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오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십칠 분 정석투자 월요일 주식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일만 명 돌파 때, 어, 구독자, 정치자, 예, 종목 상담 공개, 어, 접수해가지고 유튜브로 제가 방송을 해드리는 그러한 코너도 제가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석투자 멤버십은 오월 십오일 날 출발한 방은 오늘까지 마감하도록 하고요. 제가 어젯밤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제가 이, 이 방에다가 제이의 특급 추천 종목이 될 수 있는, 예, 제이의 특급 추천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꼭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은 제가 이례적으로 한 개 더 넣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 방에 선추천, 선추천한 종목이 지금 우상향으로 지금 제가 추천한 당일날 급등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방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조금 접근하시기가 어려우셨을, 어려우셨을 거예요. 요 한 종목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인데 요 종목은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완 차원에서 한 종목 더 추가 추천하는데 그 종목이 바로 특급 추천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곧 쏠 거다 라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정석투자 종목도 여러분 내려갑니다. 그리고 시련도 겪어요. 하지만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로 선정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그 확률이 높은 종목을 저는 선정을 해서 말씀을 드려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닭고기 하림, 하림입니다. 한때 에이치엠엠을 인수하겠다고 나섰던 그 닭 팔아가지고, 닭고기 팔아가지고, 생닭 팔아가지고 전국의 치킨집에 다 납품해가지고 재벌이 된 이 하림의 주가는 오늘 급등을 지금도 치고 있습니다. 작년 여름쯤에 제가 이거를 우리 교육방 그리고 제 지인들한테도 추천을 같이 했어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제가 자, 보세요, 여러분. 확인해 드릴게요. 할인 급등 중이, 할인 급등 중입니다. 보유자 일 번요 라고 하죠. 수익 실현하세요. 할인 보유자 수익 실현하세요 라고 하니까 보세요, 여러분. 십이 퍼센트 백십사만 원 수익 실현하죠. 맞죠? 자, 축하드립니다 하고 또 한 분이 할인 이백구십이만 원 수익 실현하시죠. 맞죠?
그리고 제가 하림을 그 전에, 자 보세요. 제가 정석투자 방에다가 설문조사 미리미리 다 체크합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곧 쏠 겁니다. 하림 보유자 평단 올려주세요. 이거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 며칠 안 됐어요. 예, 하림 보유자들. 그리고 제 지인, 여러분, 우리 교육방에 사라고 하는 거는 제 지인들한테도 저도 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이 보세요, 여러분. 일 분 상관으로 교육방에 먼저 아홉 시 이 분에 메시지 보내고 제 지인한테 아홉 시 삼 분에 하림 급등 중이다, 팔아라 얼른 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라고 하냐, 우리 동생들한테, 지인들한테 뭐 뻔한 얘기지만 진짜 이미 이 제 지인 동생들은 저를 벌써 오 년을 넘게 겪었어요. 예, 이 주식으로 막 세월은 더 오래됐지만은 주식으로는 오 년 동안 상당히 수익 많이 냈습니다. 정말로. 예, 진짜로. 그러니 제가 얘기하잖아요. 제 가족도 사라고 하고 우리 교육방에도 사라고 하고. 보세요, 여러분. 하림 다 같이 추천하잖아요. 제가 하림으로 딱 검색해 나 자료 딱 뽑아내잖아요, 여러분. 그 지금 보세요, 여러분. 급등합니다. 급등. 제가 항상 이런 얘기 자주 하죠. 겨울에는 우산을 사놓고 여름에는 보일러를 사놔라. 맞죠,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가끔가다 합니다. 정말 단순한 투자의 논, 투, 투, 투자의 논리입니다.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우리 닭고기 시즌이 이제 <laughs> 지금 봄 되고 여름 되고 이제 하면은 몰라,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니지만은 제가 항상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단순한 경제 논리로 주식을 바라봐야 된다. 생활 속에 모든 주식이 다 있다. 그리고 하림은, 하림은 제가 진짜로 거의 작년 여름쯤에 추천해가지고 사놓고 못 가더라고요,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아, 이거 기다려라, 홀딩해라, 팔 종목 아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하림이, 예, 하림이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멤버십이든 교육방이든 간에 여러분들 정석투자하고 함께 하신다면은 웬만해서는 개잡주한테 물려서 개고생하는 일 거의 없습니다. 지금도 저희 종목들 중에 한, 한 종목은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난 종목도 있습니다. 테마주 하나 들어가가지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몰빵만 하지 말고 있어라. 그러면 반드시 본전 이상은 나온다. 그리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이 타이밍에 제가 사라, 추매하라 하면 추매하시고, 끊어내라 하면 끊어내시고, 이것만 하면 된다. 반드시 제가 이 종목의 마이너스는 책임져 드린다. 하지만 몰빵만 하지 마라. 그러면 반드시 기회 있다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손절할 종목이었으면 진작에 끊어냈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나와주면은 그런 마이너스 종목들은 여유가 생겨버려요. 더 추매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겨버리고 더 기다릴 수 있고 더 공격적으로 자리를 분석해가지고 어 이거 평단, 평단 낮춰야지, 수익도 났는데, 이렇게 대, 뭐냐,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뭐 당연한 얘기지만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얘기지만은 몰빵하지 말고 다른 종목들 수익 난 거 있으면 수익금으로 하락 종목들 구출할지 추매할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시면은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시다라는 말씀드리고, 오늘 하림으로 수익 난 우리 정석투자 교육방 및 제 지인들한테 방송을 통해서 축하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락장에 이렇게 좋은 수익을 아침부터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바로 볼게요. 삼성중공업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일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만 이 종목은 이번 주에 크게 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만 오천팔백사십 원 전고점을 갱신하면은, 전고점을 갱신하면은 이때 여러분들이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일단은 만 육천 원이 돌파되고 만 칠천 원 접근하게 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 실현 한번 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이번 주에 크게 슈팅 한번 나올 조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 칠천 원 딱 돌파하잖아요. 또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이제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분할 매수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이 여유자금만 있거나 시드머니가 있다면은 살짝 조금 더 발을 담궈 보세요. 특별하게 지금 빠질 이유가 없는데 누르고 있는 거 보니까 저는 매수의 찬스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겁먹지 마시고 삼성중공업은 조금 더 한 걸음 다가가는 전략을 취하시기를 제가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하고 카카오 지금 다 보고 있고요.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카카오는 지금 조금 더 빠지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 수익 나면은 카카오 시드머니를 일부러 투입해서 뭐냐 추가 매수하 뭐냐 추격 매수하는 거는 저는 권장하지 않고, 종목을 수익을 내 가지고 카카오를 추격 매수하는 거는 제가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한 원금 투입은 잠시 스톱 해달라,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는 제가 육만 전자 이후에는 특별하게 여러분들한테 언급이 없죠. 그래서 일단은 관망하고 지켜보고요. 엘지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매수 유효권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홀딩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다른 종목들 지금 엘지생활건강도 괜찮고요. 계속해서 꾸준하게 포지션 유지하시면 되고, 다른 종목들 지금 또 보고 있는데 특별하게 지금 악재가 보이는 종목은 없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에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회사가 문제 없는데 증시로 인해 가지고 떨어지는 날은 반드시 추매 또는 홀딩하는 시각으로 바라보시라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주식 하루 이틀 만에 승부날 것 같으면은 정말 thank you인데, 그러지 않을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내가 버텨야 될 이유와 손절해야 될 이유가 명확하게 기준이 서 있어야 되는데 이 기준을 여러분들한테 배워보시라 라고 제가 계속 권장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멤버십에다가 제가 이 방송 끝나고 나서 추가 추천 종목 한 종목을 더 넣을 겁니다. 꼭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석투자 종목 웬만해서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유튜브는 뭐 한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지만은 어, 주식 교육 한지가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했으니까 이 자리에 올해 이제 시월달 되면은 만 오 년입니다. 결코 그냥 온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하나는 자부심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석투자의 교육 배워보시고 일 년 동안 교육방 제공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긴 시간 가지시면서 천천히 수익 내시면서 자신만의 주식을 한번 자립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